짠! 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네, 경준님 빨리 돌아오세요. 네, 경준님 그립습니다. <laughs> 우선 저희 드디어 2월달 이벤트를 저희가 이제 딱 시작을 할 건데, 마침 스타벅스에서 짜자잔 럭키박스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1월달, 2월달 말일날, 2월 말일날 저희가 이제 발표를 할 건데, 우선 첫 번째는, 네, 이거 좀 치울까요? 잠시만요. 딱 치워놓고, 네. 우선 저희 네이버 카페 OKG 생긴 거 아시죠? 네, 다들 네이버 카페 OKG 안에서 집의 모든 것, 모든 집에 대한 이런 것들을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네, 좋은 부동산 물건을 찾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희 OK부동산의 네이버 카페 OKG를 만들었습니다. 우선 OKG 네이버 카페에서는요, 저희 팀원들이 그날그날 임장 활동하는 모습이라든지, 그리고 가장 빠르게 발빠르게 이제 신규 매물이라든지, 그리고 모든 부동산 정책, 뉴스, 다양한 이런 컨텐츠를 네이버 카페에 모두 다, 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랑 소통하면서, 네, 좋은 부동산 물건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요번 1월달과 2월달 말일날까지에 대한 이벤트는 뭐냐면, 지금 럭키백 4개를 저희가 공수해 왔거든요. 네, 아침에 정말 일찍 가가지고 요거 하나밖에 1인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랑 가가지고 빠르게, 네, 저희가 이제 가지고 왔는데, 총 4분한테 이 럭키백을 배송을 딱 보내드립니다. 첫 번째는 OKG 네이버 카페에서 댓글 왕을 뽑습니다. 막 스티커 남발하시면 안 됩니다. 네. 뭐 정성스럽게 댓글을 남기시는 거 그런 것도 아니에요. 네, 그냥 꾸준하게 댓글을 남겨주시는 댓글 왕 한 분 럭키백 하나 보내드릴 거고, 두 번째는 게시글 왕 한 분 또 뽑습니다. 네, 뭐 사진 띡 하나 올려놓고 짤막한 글 안 됩니다. 네, 그냥, 네, 저희가 요즘에 쓰는 것처럼, 네, 이쁘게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또 게시글 왕 한 분을 뽑고요. 또 세 번째로는 저희가 커뮤니티를 조금 살렸으면 하는 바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 분은 게시글과 댓글을, 네, 같이 꾸준하게 하루하루 또 들어오는 사람들도 저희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게시글, 댓글, 그 다음에 꾸준하게 들어오시는 분, 네, 이렇게 해서 또 꾸준한 참석왕을 뽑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아차상을 딱 한번 뽑을게요. 총 4개이기 때문에 아차상을 딱 뽑아서 총 4분한테 이 럭키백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죄송하지만 하나만 제가 언박싱을 해볼게요. 뭐가 들어있는지 저희 모르기 때문에 네, 이 상품이 어떤 건지는 해드릴 거고, 우선 여기 안에 무료 음료 쿠폰들은 <laughs> 죄송하지만 제가 다 가져왔어요. <laughs> 제 계정에 <laughs> 넣었거든요. 그래서 무료 음료 쿠폰이 여기에 있는 사람이 있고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는 네, 무료 음료 쿠폰이 운 좋으면 있고 없을 수 있다라는 점 꼭 명심해 두시고, 이제 딱 하나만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네. 짜자잔. 요번에는 가방이 너무 이뻐요. 이게 다 방수 재질 같은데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네. 어차피 제가 포장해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그냥 막 뜯겠습니다. 네. 우선 짝! 이거 딱 들고, 원래 경주님이 있어야 이게 조금 이게 이쁘게 할 텐데 요번에 생 라이브로 <laughs> 바로 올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심스러운데 말 실수하면 안 됩니다. 우선 짜자잔! 이게 방수 재질 같아요. 캠핑이다 보니까 가방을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희 팀장님도 너무나 좋아할 것 같거든요. 거기다가 깔끔하게 이런 이 부자재 같은 것들이 네, 굉장히 네, 고급스럽고 네, 이쁘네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처음 열어보는 거라서 약간 떨립니다. 오, 이런 것도 이렇게. 네. 그리고 안에 스타벅스 로고 플레이가 되어 있는 또 박스가 나오네요. 잠깐만요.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 자, 요 가방이 이 철이 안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튼튼하게 가방이 지금 너무나 잘 되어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네. 요 가방은 많이들 탐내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차량 트렁크에다가 놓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그리고 마지막 럭키백이라고, 네, 스타벅스 럭키백이라고 딱 써있네요. 한 번만 <laughs> 열어볼게요. 네. 열어보면 어차피 다시 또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우차. 아마 요 제가 열어본 상자 요거를 받으시는 분이 있겠죠. 네. 그러면 아, 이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럭키백 안에는 요런 지금 콜드컵도 있고요. 오, 텀블러, 지압 텀블러가 있네요. 지금 보시면 지압, 오, 약간 핑크색 지압 텀블러 이런 거 있고요. 다시 또 감싸서 좀 절 넣어놓을게요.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럭키백 안에는 네, 다양하게 지금 들어있는데, 오, 이런 것도 들어있어요. 약간 스마일 모양의 이런, 예, 크로스 할 수 있는 거? 네, 다양하게 많이 들어있는데 좀 열어보진 않을게요. 왜냐면 네, 또 열어보면 또 재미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뭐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한 총 7개에서 8개 정도 들어있네요. 네, 그래서 럭키백 안에 네, 다양한 상품들이 들어있으니까 저희 네이버 카페 OKG, 엄소장은 네이버 카페 OKG의 진심입니다. 네, 이쪽에 23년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부동산의 정보라든지 그리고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럭키백 4분께 네, 보내드릴 테니까 저희랑 같이 많이 많이 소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빨리 포장해놓고 네, 이쁘게 택배도 보내드릴게요. 네이버 OKG 카페에서 저희랑 만나요. 저도 맨날 댓글 달고 있습니다. 네, 네이버 카페 OKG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